안녕하세요. 이슈파이터 장진섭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우리 사회 이슈를 알아보고 그 이슈에 대해 심층적으로 분석해 주실 이슈 파이터를 초대하여 속속들이 알아보는 시간, 이슈파이터. 오늘의 이슈파이터 오광현 전 시의원님과 함께하는 이슈 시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좀 전에 찍고 또 찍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아, 이, 이거 찍는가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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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여기?
네. 방사능 오염수 해양 투기 반대.
아,
이거 요즘 최고 이슈죠?
지금 엄청난 이슈이고, 네, 엄청난 이슈이고, 지금 뭐, 저 민주당에서는 지금 서명운동을 아주 엄청나게 전개를 하고 있어요.
예.
민주당뿐 아니라 뭐 여러 정당 아니면 사회, 시민사회 단체에서도.
네, 그렇죠. 예, 환경단체뿐만이 아니고, 어, 예.
네.
대체적으로 이제 지금 이게 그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에 대한 그 아이에이이에이의 조사가 끝나고 나서 이게 하반기 한 뭐, 뭐 칠월, 팔월 때 방류될 것 같다 이런 소문들이 있으면서 어, 방류 반대 목소리가 지금 피치를 올리고 있죠.
예, 예. 네. 그러니까요. 우리나라에서도 한번 다녀왔잖아요.
예, 시찰단인지 견학단인지 한번 갔다 왔죠. 예.
어, 뭐 여행 다녀온 거 아니에요, 거기? <laughs> 후쿠시마.
가, 가서 그 방류하는 시설들이 잘 구비가 다 있더라 뭐 그렇게 발표한 거 듣고 나서 아, 그 견학을 제대로 했구나.
네.
견학은 음, 검증하러 가야 되는데.
아, <laughs> 아, 그 물 검증은 안 하고 잘 흘러나갈 수 있나, 통이 잘 연결돼 있나, 요거 보고 왔나?
그렇죠. 예.
<laughs> 아, 도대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가 얼마, 양이 얼마나 되고, 뭐 좀 혹시 알고 계세요?
예, 예. 예, 예.
<laughs>
이게 한 백삼십일만 톤이 지금 보, 그 보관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어요. 백삼십일만 톤 잘 가늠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서울에 그 송파인가요? 그 롯데월드 있는데 석, 석촌호수 가보셨어요?
네네네. 어, 예, 예, 어딘지는 알아요.
예.
예.
거기 호수가 두 개 있잖아요. 이렇게 양쪽으로 기, 기, 길을 해갖고 양쪽으로 두 개가 있는데 이 석촌호수가 이 둘레가 다 돌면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 깊이가 사에서 오 미터 정도 된답니다.
네네. 어이구.
예. 거기에 담수되어 있는 것이 육백삼십육만 톤이래요.
아, 예, 예, 예.
음. 근데 지금 후쿠시마 그 오염수로 저장해 놓은 탱크에 보관되어 있는 게 백삼십일만 톤이니까 한 오분의 일 정도 되는 거예요.
아, <laughs> 그러니까요.
그죠? 예.
예, 양으로 따지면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 큰 양이 아니에요.
큰 양이 아니라고요?
예.
그것만 해도 많은데?
아니, 근데 제가 왜 큰 양이 아니라고 그러면은 그 어떻게 보면 바다로 버리면 엄청난 양이지, 이게. 이게 큰 양인데 이거를 그냥 버리지 않고 석촌호수 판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파서 보관하면은, 예, 그렇게 그
그러니까요. 어, 아, 그냥 보관을 하면?
어, 충분히 가능하죠.
그죠? 예, 석촌호수 정도 파가지고 보관을 하면 되는 걸 갖다가 굳이 바다, 어,
그 정도면. 석촌호수에 일만, 오분의 일 정도만 파면 된다는 거잖아요.
그죠? 예, 예, 예.
그렇게 따지면. 예, 예, 예.
그래서 그렇게 보관하는 것이 맞는데 굳이 방류를 하겠다고 저 난리를 치니까 참 답답한 노릇인데, 더 답답한 거는 소위 말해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 정부가 오히려 변론을 하려고 일본을 변호하는 그런 행위들을 많이 하니까 그거야말로 정말 답답한 노릇이죠.
음, 어, 예. 어, 지금 뭐, 대한민국이 지금 뭐, 친일 쪽으로 가고 있죠.
음.
네.
제가 어제 어, 지난 금요일 날부터 일요일까지 독도를 다녀왔어요. 울릉도 독도를.
어, 예, 예.
어, 제가 있는 홍범도 장군 기념사업회에서 어, 독도를 가서 이박 삼 일 있었는데, 거기 가서 거기에 뭐 선장이라든가 거기 그, 어, 횟집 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으니까 걱정이 태산이에요, 그분들도.
네네. 아, 독도에 횟집 있나요?
아, 독도! 아니, 그 울릉도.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이, 개똑같이 얘기하면 찰떡같이 알아들으셔야지, 그게.
<laughs> 예, 예.
예. 그냥 걱정이 태산입니다. 그래서 이거 굳이, 어? 방류 안 하고 보관을 해도, 이게 보관을 하면 한 삼십 년만 지나면은, 어, 이 방사능 관련된 그 수치가 급격하게 다운된다는 거 아닙니까?
어, 예.
예, 예. 뭐 그때 버리든지 하고, 또 걔네가 얘기하는 것 같이 그 알프스 통해서 그 잘 처리를 하면은 뭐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하면은 그 잘 처리해서 그걸 가지고 뭐 농업용수로 쓰든지 생활용수로 쓰든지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걸 왜 그, 굳이 그런 그 반대를 무릅쓰고 바다에 버리려고 하는지 도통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예. 근데 지금 뭐 거기서는 아, 우리나라 어민들에게 전혀 피해가 가지 않는다 막 이런 얘기들이 많이 하고 계세요.
근데 방사능 전문가들 얘기 들어보면은 그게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기준치라는 것이
네.
이하냐 이하냐 그 이상이냐 뭐 이런 거를 가지고 그 과학적으로 그렇게 따질 문제가 아니라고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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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를 들어서 우주에서 막 별똥이 떨어집니다. 그거 사실 큰 위험성 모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거에 맞은 사람한테는 엄청난 그
<laughs> 그러니까요.
피해고 아닙니까? 예, 방사능도 마찬가지입니다.
야, 그럼요, 그럼요. 네.
실제로 이것들이 어, 어디서 뭐 녹아서 사라지거나 아니면 증발되거나 이런 것들이 아닌데, 그거를 섭취한 뭐 어류를 먹, 먹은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수만 수천 명 될 수도 있진 않겠죠.
예.
근데 단 한 명이라도 그럴 위험성이 있다고 하면 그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정부의 역할이거든요.
아이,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거는 어, 방사능 오염수를 그런 식으로 처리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선례가 될 겁니다.
예, 예.
예를 들어서 어, 중국, 그러니까 어, 전 세계 한 사백 개 정도의 원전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음, 예.
사백사십 몇 개로 알고 있는데, 그 원전들이 나중에 문제가 돼서 그랬을 때 그냥 해양으로 다 그 투기하게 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가 뭐가 되겠습니까?
<laughs> 예.
그거는 예, 예, 적극적으로 막아야 되고, 예, 우리
방사능 오염으로 꽉 차겠죠. 예. 지금 민주당에서 서명운동을 막 하고 있잖아요?
예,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그 총력 투쟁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네.
우리 그 사회자님도 지, 지난주 목요일 날 대전시당 그 서명운동본부 발대식 하는데 오셨잖아요.
어, 그럼요. 저도 가서 뭐 서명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예, 중앙당에서 그 서명운동본부 발대식하고, 어, 열일곱 개 시도당들이 다 지금 발대식을 진행을 하고 있고, 대전시당도 지난 목요일 날, 어, 서명을 했고, 그거 다 후로는 뭐 지역위원회별로 전부 다, 다, 어, 길거리에서 서명 받고 있고, 온라인으로 당연히 하고 있고, 어, 그렇죠.
네. 예. 네. 음. 근데 그 반대 서명운동할 때 저도 이제 가서 봤더니 그냥 뭐 정당이나 이런 걸 떠나서 좀 안 하면 좋겠다, 방류를.
네. 네. 네.
그냥 아예 그냥 본인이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서 와서 서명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뭐 줄 서서 서명하시더라고요. 줄 서서.
여론조사 했는데 뭐 팔십삼 퍼센트가 그렇게 나왔다고 그러잖아요. 어, 제가 그 여론조사 그 출처는 모르기 때문에 우리 피디님이 밑에 자막으로 깔아주셔야 됩니다.
네.
이거 그, 어, 소위 말해서 그 법에 문제가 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깔아주셨습니다.
<laughs> 예. 또 가짜뉴스일 수 있으니까.
예, 예.
<laughs>
그래서 거의 국민 대다수가 반대를 한다고 봐야죠.
그렇죠.
예. 근데 이게 버리는 방법이 없다고 하면은 그 모르겠지만은 다른 방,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예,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예, 처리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방류하려고 하는 그 것에 대해서는 국제사회가 나서서 막아야 됩니다.
네네네. 예.
그리고 우리 국민들 당연히, 어, 나서서 좀 막아야 되고요.
예, 예. 자, 그거를 방류하려고 하는 일본한테 한 말씀 하실래요? 그거를 또 뭐 흔쾌히 성, 허락해주고 있는 현 정부에 뭐라고 한마디 하실래요?
아, 입 아파서 얘기 안 할래요.
아, 그냥 안 하고 끝낼까요?
예, 예, 예.
<laughs> 네, 더 이상 하지 맙시다.
방, 요, 요, 여기에 있는 그, 그 구호로, 어, 대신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오강현 전 시의원님과 함께 우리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에 대한 이야기 나눠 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새롭고 알찬 이슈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함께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슈 파이터!
파이터!